그리스도 교훈 안에 거하라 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 오늘 본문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먼저 그리스도의 교훈이란 어, 무엇입니까? 어, 그리스도의 교훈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라고 어, 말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스도의 교훈은 칠 절에서 구 절 사이에 나와 있는데 어, 예수 그리스도가 육체로 오신 것입니다. 예, 쉽게 얘기해서 어, 나사렛 예수가 그리스도이다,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어, 우리의 어, 죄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 사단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어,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셨습니다. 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은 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어, 그 말씀이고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였다라고 어, 요한복음 일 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것을 딱 요약해서 말하면은 어, 나사렛 예수가 그리스도로 우리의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사단 문제 해결할 그리스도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교훈이 어, 무엇인지, 이 그리스도의 교훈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어, 건강 문제가 있습니다. 경제 문제가 있습니다. 인간관계 문제가 있습니다. 온갖 재앙이 이 세상에는 가득합니다. 어, 이 그 모든 문제와 재앙의 근본을 밝히는 유일한 책은 어, 성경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성경입니다. 이 성경은 무엇이 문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떠난 것이 문제다. 아담과 하와 이후로 전 인류가 하나님을 떠난 것이 문제다. 이 죄 문제가 근본 문제이다. 또 이 사단 문제가 근본 문제이다. 이것은 영적인 것이요. 영적인 문제이죠. 그래서 영적인 문제라고도 합니다. 이 영적인 문제는요, 그 어떠한 일을 해도 그 어떠한 방법을 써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의지와 노력, 무용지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해결하셨어요. 우리가 해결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예, 그 나사렛 어, 예수가 십자가에서 달려 어, 죽으셨을 때 다 이루었도다. 무엇을 다 이루셨습니까? 예, 우리 죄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 사단 문제 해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지속적으로 거하여야 합니다. 한글 성경에는 이 그 지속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는데 요한이서 일 장 구 절 어, 영역을 보시면은 continue라는 말이 두 번 나옵니다. 어, 한 번 듣는 것, 그래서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 그것을 어, 깨달는 것, 그건 더 중요하죠. 예, 지식적으로 아는 것보다 깨닫는 것이 더 중요해요. 어, 그리고 어, 깨닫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이 맛을 보아야 돼요. 예. 아, 이거구나. 예. 깨달았는데 그것을 또 삶 가운데에서 어, 정말 그 맛을 보아야 되고요. 어, 그리고 그것 어, 이상으로 또 중요한 것이 지속적으로 예, 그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는 것이에요. 근데 살다 보니까 뭐 또 어, 이런저런 문제도 있고 해결이 안 되는 것 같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아, 그러면 한번 내가 좀 행위가 부족한가 보다. 그래서 이런 행위 저런 행위, 뭐 선행도 해보고 구제, 또 사, 사회 정의에도 한번 어, 참여해보고, 그래도요 어, 이 해결이 안 됩니다. 아, 또 그래서 신비 체험을 의지해 보기도 하죠. 아, 내가 방언을 한번 받아야 되나 보다. 어, 뭐 방언 나쁘다는 게 아니라, 예. 성경에 나와 있는데 뭐 나쁘다는 건 아니죠. 그런데 그 나의 고질적인 문제, 이게 해결이 안 된다는 것이죠. 예, 가문 대대로 내려오는 문제, 어, 나의 그런 습관적인 문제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뭐 온갖 그 신비 체험 다 해도요 안 되는 거예요. 어, 이 그 그럴 때일수록요 이 그리스도의 메시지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예. 안 되니까 그때부터 이제 다른 거를 이제 찾는 거거든요. 예. 어, 여러분 그 어떠한 메시지를 듣냐, 어, 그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게 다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 처음부터 알았어요. 그 메시지 계속 들었어요. 근데 이제 이런 고질적인 문제가 해결 안 되니까 그때부터 사실 이제 다른 방법을 강구하지요. 우리 행위를 의지해 보기도 하고, 예. 어, 그리고 또 신비 체험, 뭐 성령 체험이라고 하지만 그거 의지해 보기도 하는데, 근데 오직 그리스도만이 답입니다. 그래서 메시지 듣기를 어, 절제하고 이제 분별하셔야 돼요. 아무런 메시지나 들으시면 안 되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는 메시지, 또 그 메시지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응답이 올 줄로 믿습니다.
어, 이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서 서로 사랑하십시오. 요한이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또 오 절 말씀인데 이 그리스도의 교훈이 곧, 어, 진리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진리 안에 거하면은요, 지속적으로 거하면은요, 사랑은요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 성경이 말하는, 어, 사랑은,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사랑은 세상에서 말하는 사랑이 아닙니다. 예, 우리가 여기에서 많이 헷갈립니다. 예. 아니, 예수 그리스도 안 믿어도, 어, 저렇게, 어, 가난한 사람들 돕고 이웃을 사랑하고 얼마나 아름답냐. 예. 믿는 사람들보다 낫다. 우리가 배워야 한다. 예. 어, 훌륭한 것만은 사실인데요. 인간적으로 훌륭하다는 것이죠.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어, 이 그 진리 안에서의, 그리스도 교훈 안에서의 사랑이에요. 어, 그 밖에서의 사랑은요, 어, 성경은 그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 대단히 죄송하지만. 그런데 이 진리를 아는 자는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어, 일 절에서 그 이 절 사이 말씀인데요. 예, 자연스럽게 나와 있게, 어, 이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어, 가진 그 우리 안에 계신, 어, 성령은요, 또한 그리스도의 영이세요. 예수의 영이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십자가에서, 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사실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 매우 중요한 것이죠. 예. 사랑을 해야 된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어, 사랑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것이, 어, 성경이, 어, 증거하는, 어, 바이고요. 아니, 그런데 나는 왜 이렇게 사랑이 부족해요? 어, 여러분의 체질 문제일 수 있어요. 예, 그런 체질 있잖아요. 이렇게 좀 남을 좀 이렇게 좀, 예, 쪼아야지, 뭐 헐뜯어야지 좀 속이 시원하고 <laughs> 네, 뭐 성격인지 체질인지 모르겠지만요. 예, 그것도 다 바뀝니다. 그런데, 어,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할 때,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 진리 안에 지속적으로 거할 때에 그것도 바뀌는 것이에요. 예.
자, 여러분, 아, 응답이 더디 오는 것 같습니까? 예. 치유가 잘 안 되는 것 같습니까? 그럴 때일수록요, 더더욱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복음 안에, 진리 안에 거하십시오. 예. 오직 그리스도만이 어, 우리의 해답이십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 참된 치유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 진리 안에 거하면서 약 먹는 거 하고요, 그 진리 안에 거하지 않으면서 약 먹는 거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예. 그 진리 안에 거하면서 상담받는 거하고 그 진리 안에 거하지 않으면서 상담받는 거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예. 그 진리 안에, 진리 안에 거하면서 운동하는 거하고 그 진리 안에 거하지 않으면서 운동하는 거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저는 그것의 증인이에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어요. 회복되는 중에 약을 복용하는데요, 계속 집중적으로 이 예수가 그리스도 그 메시지 들으면서 약 복용하는 거하고 그렇지 않으면서 약 복용, 복용하는 거하고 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모릅니다. 예, 저는 어, 뭐 이런 말씀 드리는 거 아니에요. 어디 뭐 책에 썼다 읽은 다음에 여러분한테 뭐 가르치려고 여기 선 거 아니에요. 예, 증인으로 섰습니다. 예, 저 아직도 많이 부족해요. 아직도 뭐 치유될 부분이 뭐 더 있겠죠, 당연히. 그런데요, 이 진리 안에 거하면서 치유받는 거하고 그렇지 않고 치유받는 거하고 이거는 정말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응답이 더디 오는 것 같, 같을 때일수록 더욱더 그리스도의 교훈, 교훈 안에 거하셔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